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은 음, 함평문화체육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제 대통령상이 한 천오백만 정도 상금이 된다고 그러는데요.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또 하나하나 명품들을 같이 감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전시회 내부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우측에는 음, 전국 난 유통인 판매전이 열리고 있고요. 이쪽에 좌측에는 명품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에, 예쁜 난들이 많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으로 보면서 또 어떤 명품들이 있는지 하나씩 또 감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로 쭉 가면은 먼저 어, 대상을 먼저 한번 볼까요? 영예의 대통령상입니다. 죽은 송우심 김영곤님이 출품한 난입니다.
그럼 그것들이 저 파손 거 대회 안 봤어. 육비 완전 금방 색깔하고
예쁘죠? 이야, 멋집니다. 대상입니다.
어, 전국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예, 이것도 최우수상이네요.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또 황금박쥐 전시관, 어, 지금 현재 금이
사계입니다. 사계.
상당한 그 이슈를 황금박쥐, 그다음에 고마콜 학교
호피반. 최우수상. 그 다음에 우수상.
우리 그때 많이 불러서 저 독자적 그러는데 거기에는 지금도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황제네요. 황하 황제.
전시관 우체공업부 앞에
아, 화영이 대륜이죠.
보고 가시면은
대륜이다가 거의 원판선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
여기 보시면은 함평 천지상이네요.
십일월 초 엑스포공원 일대에서 저렇게 정말로 추석에 유려하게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소개해드립니다.
어, 정상용씨가 수품한 난입니다. 중투 송정,
많이 함평을 사랑해 주시고 특히 에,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정입니다. 특별 우수상
이거? 이- 이거 사, 이거 대전에 그거 아이가.
복륜입니다. 복륜.
대전에 있던 거. 대전에. 내가 이거 사러 들어갔던 거 아이가.
남산관,
아이, 안 돼. 전시세인데 맨날 상마 받아도 삼백 원 받는 게 뭘 그렇게 판매냐고.
남산관인데 예쁘죠? 농업 명장상이네요. 아, 역시 전국대회에 명품 대전 답습니다. 특별상, 이야, 흑비입니다. 흑비. 김석조님이 출품한 난이죠. 이야, 멋지죠? 특별상 김대련님이 출품한 어, 황제입니다. 황하, 황제. 특별상. 이것도 아주 대륜의 꽃대 보십시오. 꽃대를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겠죠? 이야, 이것도 대륜인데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히죠? 정말 멋집니다. 특별상 노대중님이 출품한 중투와 웅비입니다. 웅비. 웅비인데 꽃도 중투화로 이렇게 잘 피어있죠. 정말 멋지죠? 특별상입니다. 특별상. 어, 송주섭님이 한 복륜 북새 공로입니다. 공로. 이야, 예쁘죠?
특별상 이영수님이 출품한 보름달. 보름달은 어디 가나 명품이죠. 명품. 황화소심, 황화소심. 특별상 손필호님이 출품한 죽음아 여울. 아, 색감, 꽃도 상당히 대륜입니다. 색감도 아주 훌륭하죠. 여기 특별상 시양규님이 출품한 복류나 초가입니다. 초가. 아, 꽃이 이렇게 여러 대가 달려있죠. 국민참여상 변지수님이 출품한 황금소 황화소심. 아, 꽃이 예쁘긴 한데 이렇게 한 대가 달려있습니다. 나머지 좌측에 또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홍화, 홍안 서홍열님이 출품한 최우수상. 이야, 이것도 꽃이 대륜이죠. 대륜의 꽃색이 아주 훌륭합니다. 예, 예쁘죠? 최우수상. 그 다음에 함평천지상인데 김재권님이 출품한 죽음아 옥보. 진짜 예쁘죠?
특별 우수상 두화소심 일호라 지양규님 출품한 난입니다. 예, 멋지죠? 아, 명품입니다. 명품 말 그대로. 꽃대 보십시오. 명품이죠. 예. 우수상 지양규님이 출품한 아가씨 중투호. 아가씨인데 꽃은 지금 달려있진 않습니다. 특별상 박정기님이 출품한 원명이네요. 황화. 이것도 꽃이 대륜에 화형 보십시오. 화형. 화형이 아주 기가 막히죠. 색감에다가 멋지죠. 특별상 대총입니다. 대총. 소속이 대총인데 미리네 나현모씨가 출품한 사피입니다. 미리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자, 왜 저게 안, 안 열하고
사피. 특별상 지양규님이 출품한 소심 선광화.
이게 이게 남녀
지양규님이 상당히 보니까 상을 많이 받으신 것 같네요.
얘와 얘가 곤충이 비비면 얘도 곤충을 돼가지고 네 개가 돼가지고 왕자에 의해서 지방에서 여자가 얘기를 돼 있지.
예쁘죠? 특별상 삼 반 무명.
영락없이 여자죠. 네. 예, 그렇게 진행이 된다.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확률적으로 곤충에 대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상황이 훨씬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